오늘은 어, 책임져야 할 자리, 책임져야 할 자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리가 함께 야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복장도 그렇고 제가 주일날 이렇게 설교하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이렇게 설교하고 싶은데 네, 어렵죠. 우리 평소보다는 좀 간단하게 말씀을 나눌 건데 그래도 저희가 주일 예배니까 예, 어쨌든 주일 예배고 우리 오늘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을 오늘 하루에 딱 먹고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짧게는 또 못하고 아무튼 주일날 보통보다 훨씬 짧을 건데 예, 아무튼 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듣고 배움을 얻으면서 이제 살아가는데 이해는 할 수 있어도 그걸 삶으로 살아내는 게 참 어렵죠. 삶으로 살아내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우리 삶이 실제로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실, 실제로 삶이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막 전하고 나누고 해도 저도 그렇게 사는 게 힘들고 우리가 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게 어려워요. 지금 내 삶도 힘들어 죽겠는데 돈도 부족하고 가진 것도 많지 않고 이뤄낸 것도 아직 없고 뭔가 이 세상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런 것들을 누리기에는 사실 내 삶이 좀 무겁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오늘 본문이 이런 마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삶의 무게라는 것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삶의 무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굉장히 많이 알려진 본문이에요. 그죠? 뭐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되게 많이 알려진 본문인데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인생을 걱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이 기준으로 한번 내 삶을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내 삶이 좁아지고 있는가, 이 얘기를 하시는 건데 내 삶이 좁아지고 있다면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피피티는 없지만 성경책이나 한번 보시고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잘 보시면요, 부등호가 보여요. 부등호 아시죠? 이렇게 수학기호 크고 작고 부등호가 보이는데 무엇을 마실지 무엇을 먹을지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큰 것, 거기보다 부등호 표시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목숨입니다. 목숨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뭘 입을지 뭘 살지를 고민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삶에 중요한 게 뭐냐? 부등호 표시를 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몸의 건강 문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오늘 뭘 입을지, 제가 오늘 패션을 되게 신경 많이 쓰고 왔거든요. 날씨가 추울 것 같고 막 이랬는데 <laughs> 야외 예배는 가야겠고 좀 멋있게도 보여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막 고민을 하는데 그런 것보다 사실은 건강 문제가 훨씬 중요한 거죠. 근데 옷만 잘 사면 건강도 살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옷, 옷을 사는 것처럼 이 작은 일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있다면 그건 내 인생이 좁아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곧 걱정하는 거다. 개역개정의 염려라고 표현하죠. 걱정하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럼 걱정하는 것, 염려하는 것은 뭐냐? 내가 하고 있는 작은 선택이나 결정이 내 인생 전체를 뭔가 망하게 할 것 같고, 옛날에 했었던 그 선택이 나를 이미 망쳤다. 이 좁은 선택 때문에 내 인생이 어려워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염려하는 거의 성경적인 의미예요. 내가 이 회사 들어오는 바람에 어려워졌다. 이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내가 이 알바를 아, 괜히 시작했나 보다. 내가 이 남자를 괜히 만나는 바람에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뭐 이런 선택들이 혹시 후회된다면 그건 이제 인생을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마찬가지죠. 이 직장이냐 저 직장이냐, 이 사람이냐 저 사람이냐, 이 학교냐 이 학원이냐, 저 학교냐 저 학원이냐, 뭐가 내가 돈을 더 잘 벌 수 있냐, 이 직업을 해야 되냐 저걸 해야 되냐, 내 이익을 비교할 궁리를 할 때 그것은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 좁아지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런 선택들로 내 인생의 큰 그림이 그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삶의 여러 가지 선택들을 다 활용하셔서 그 큰 그림을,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공중의 새가 스스로 날개짓을 하고 자기 힘으로 먹이를 찾아다니는 것 같지만 결국 그 인생 전체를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큰 방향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먹는 것보다 목숨이 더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임지시겠다는 거죠. 우리가 옷을 사는 것보다 내 건강이 더 중요한데 하나님이 그것을 이끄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방향성을 잃지 않는 삶, 좁아지지 않는 삶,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요즘에 백종원 씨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아요. 엄청 좋은 일도 하고 막 엄청 뭐 이렇게 방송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근데 왜 얘기가 많냐면 한 오, 육 년 전쯤에 이분이 예산 출신이거든요. 근데 예산에다가 백종원 국밥거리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백종원 씨가 만든 게 아니고 예산 시장이 뭐 지역경제 살리기를 하면서 국밥거리를 조성했는데 이름을 쓰고 싶다. 백종원 씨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백종원 국밥거리가 생겼는데 이름만 빌려준 거죠. 근데 여기 국밥집들이 막 위생 문제가 막 난리가 나고 물타기, 국밥 양 많아 보이려고 물 타서 팔고 막 이러면서 엄청 이게 욕을 먹었어요. 그러면서 백종원 씨가 욕을 먹는 거예요. 백종원 국밥거리니까. 자기는 이름만 빌려준 건데. 그래서 올해 초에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가 올해 초에 백종원 씨가 이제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하거든요. 이건 이게 국밥거리랑 다른데요. 예산시장이 있고 국밥거리는 딴 데 있는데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하면서 옆에 있는 국밥거리도 같이 살려야겠다. 그래서 컨설팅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골목 식당이나 뭐 이런 걸 여러 방송을 봐서 알지만 이분이 완전 전문가잖아요. 식당을 만들어내고 이런 데는 완전 전문가니까 전문가의 말을 잘 따라가는 그 선택을 하면 이게 진짜 그 기업이 달려들어서 하는 거거든요. 더본코리아가 완전 달려들어서 막 하는 거니까 뭐가 돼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국밥집 사장님들이 백종원한테 뭐라 그러냐면 갑질을 한다 그래요.
직원을 보내줘서 이렇게 이렇게 장사하셔야 돼요. 컨설팅을 다 해주니까 갑질하지 말라 그래요. 자기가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장사했는데 어떻게 바꾸냐고 도와주겠다는데도 거부하고 갑질이라 그래요. 그래서 솔루션 받고 막 첫날 엄청 장사가 잘 됐는데 하루 만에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 국밥거리에서 결국 이 백종원의 이름을 떼어버립니다. 백종원 국밥거리가 아니고 그냥 국밥거리가 됐어요. 근데 이 국밥거리 옆에 있는 예산시장은 어떻게 됐냐? 예산시장은 이 백종원 씨가 예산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하고 진행되고 나서 하루 평균 이천칠백오십 명 정도의 방문객이 방문을 한대요. 엄청나게 성공한 거죠. 이 올해 설 연휴 동안에만 이만 명이 몰려들었다고 그래요. 이만 명이. 누구도 쳐다보지 않던 예산시장인데 엄청나게 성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백종원 씨의 솔루션을 잘 받아들이고 따라가고 내 당장 눈앞에 이익이 아니라 앞으로의 큰 그림들을 바라보면서 좋은 선택을 한 결과가 이런 거예요. 보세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당장 내 눈앞에 이익, 오늘 이만큼 벌었으니까 내일 대충 원래대로 해도 이대, 되겠지 그거 생각했어요. 그리고 망했습니다. 지금 막 후회하면서 백종원 씨 보러 마음을 돌이켜달라고 막 그러고 있어요. 국밥집 사장님들이. 근데 이제 큰 그림을 보고 가야 되는데 눈앞에 있는 이익에 머물러 있으면 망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좁은 길이라는 거예요. 좁은 곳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산시장에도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예산시장이 성공을 하니까 주변에 있는 숙박업소들이 숙박 가격을 네다섯 배로 올렸습니다. 원래 삼만 원에 잤으면 막 십오만 원에 내, 내야지 잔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몰리니까 이때다 싶어서 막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손님이 떨어지겠죠. 누가 하루 일 박 하는데 그 예산시에 있는 좋지도 않은 모텔 가서 하루 자는데 여관에서 자는데 십오만 원씩 내고 누가 잡니까? 그럼 손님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큰 그림을 봐야 돼요. 눈앞에 이익만 쫓아가면 안 되고, 이게 눈, 눈 딱 감고 그냥 봐도 뻔히 보이는 건데 눈앞에 큰 그 눈앞에 이익만 보느라 작은 이익에 집착하느라 이걸 큰 그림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그림을 가지고 작은 이익에 집착하지 않을 때 상생하게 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도 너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절대 좁아지면 안 됩니다. 과거의 선택에 사로잡혀 있거나 내가 앞으로 뭔가 잘 살아보겠다고 여기서 내가 무조건 매출을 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작은 선택에 자꾸 집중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선택하면 망할 것 같다. 이건 강박이고 좁아진 거예요. 좁아지면 안 되고 하나님 안에서 큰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십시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공급하시는 방법입니다. 짧죠? 거의 반 넘게 왔어요, 설교가. 두 번째는 분별하라는 건데, 본문은 걱정하라는 말 대신에 무슨 말을 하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그 자리에 머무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기도원 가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원어로 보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내라, 하나님의 의를 찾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찾는다라고 하는 동사가 계속 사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삶의 상황 속에서 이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찾으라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의 상황 속에 현재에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찾으라는 거고, 더 나아가서 그 행동을 직접 하면서 거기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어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많은 걱정들이 막 넘쳐나니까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냐, 어떻게든 내가 시급을 더 주고 내 삶에 이익이 있을 것들을 막 찾아다닙니다. 그죠? 근데 성경은 뭘 얘기해요? 문제를 해결하려는 세부적인 방법에 자꾸 집착하기에 앞서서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된다. 분명하게 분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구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겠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책임지라는 거예요. 마지막은 책임지라는 건데, 책임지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행동, 그 자리에 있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걱정하면서 좁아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한 다음에 그럼 이제 그 자리를 책임지라는 얘기죠. 제가 군대에 복무할 때 삼 년 근무를 했거든요. 저는 장교니까 삼 년을 근무하는 동안 전 다 남쪽에 있었어요. 부산에 있었고 진해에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비전이 너무 확고하니까 목회자가 될 거니까 장기 복무는 처음부터 생각이 없었거든요. 처음부터 생각이 없었고 단기 딱 삼 년만 복무하고 난 제대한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일 년은 인천에서 하고 싶었어요. 제 고향이 인천이니까. 그 인천에 해군 부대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 당시 집에, 당시 제가 인천에 살던 집이랑 해군 부대까지 한 삼십 분도 안 걸렸습니다. 차로. 너무 좋잖아요. 출퇴, 어차피 장교는 출퇴근인데 삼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고, 제가 다니는 교회도 한 이십 분 정도만 가면 되는 그런 거리였어요. 그러면 야, 여기 내가 이렇게 여기 인천에 올라가서 마지막 일 년을 군생활 하면 대학원도 들어가야 되고 사역도 시작해야 되니까 내 미래를 더 잘 준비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막 했는데, 그래서 인사 담당하는 장교분한테, 소령분인데 메일을 수십 통을 보냈습니다. 메일을 엄청 보내면서 저는 성실하게 군복무를 해왔습니다. 또 단기 장교라서 일 년 후에 제대를 하는데 도와주십시오. 제 미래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막 엄청 주저주저리 메일을 막 보냈어요. 근데 이렇게 간절하면 들어줄 만도 한데 답변은 뭐였냐? 답변은 항상 이거였어요. 그분이 군대는 이영준 중위의 미래를 준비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게 항상 답변이었어요. 모든 메일의 답변이 다 이거였어요. 이영준 중위의 미래를 준비하는 곳이 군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대로 저를 어디로 보냈냐면 이제 진해에서 진해로 보냅니다. <laughs> 진해에서 진해로 저를 보내서 새로 만들어지는 부대에, 저는 전투병과였는데 보급하고 지원 담당하는 이런 병과로 보내가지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을 하도록, 그러니까 한마디로 똥을 싼 거죠 제가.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새로 만들어지는 부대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되게 웃긴 게 지금 또 그 부대가 또 없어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지는 부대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사무실 꾸미는 것부터 시작해서 책상 들여놓고 책상 자리 배치하고 이거 다 했어요. 각종 예규를 막 만들어야 되고 작전 개념도 만들어야 되고 진짜 영에서 해나가는 거니까 매일 야근을 했습니다. 제가 설교 때 자주 얘기했지만 새벽 두세 시에 퇴근하고 잔 다음에 일곱 시에 출근하고 이랬어요. 한 세 달을 그렇게 살았거든요. 부대가 창설도 아직 안 됐으니까 야근 수당도 못 받았어요. 그렇게 야근 수당하면 풀로 막 한 삼사십만 원 받을 수 있는데 야근 수당도 못 받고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그러고 있으면서 이게 뭐 하는 건가, 내가 진짜 하나님 엄청 원망했습니다. 그 교회에서도 찬양 인도를 막 하다 보면 주일날 찬양 인도하는데 문자가 와요. 빨리 들어오라고. 그러면 설교도 못 듣고 찬양 인도 끝나고 미친 듯이 뛰어가는 거예요. 그때 거리가 한 삼십 분 정도 가야 되는데 삼십 분 그냥 미친 듯이 뛰어가는 겁니다. 막 숨은 막 벅차고. 그리고 주일날 찬양 인도하고 출근해서 밤 아홉 시까지 또 일하다가 퇴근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 엄청 제가 대들었어요. 뭐 하시는 거냐고 이게. 저는 이제 사역 준비해야 되는데 대학원도 가야 되고 성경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면 저 좀 준비 좀 하게 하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 이렇게 이상한 데 보내셔가지고 제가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설교도 못 듣게 이렇게 이게 무슨 이렇게 하는데 무슨 제가 제대 준비를 하고 사역 준비를 하겠습니까? 막 대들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그곳에 간 이유를 깨닫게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 지휘관이 엄청 신실해 보이는 크리스천이셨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도 꼬박꼬박 나가셔서 기도하시고 부대에서 맨날 성경도 읽으시고 식사 기도도 하시고, 그러니까 누가 봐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셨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성격이 더러워요. 이분이 <laughs> 회의하다가 막, 네, 그 회의하다가 막 뭐가 날아다니기 일쑤고, 예. 그 막 이렇게 욕설 뭐 이런 건 뭐 그냥 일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엄청 힘들었어요. 그런, 그런 분이었는데 대부분의 야근도 전부 다 그 지휘관 때문에 하는 거죠. 그분이 하자고 하니까 하는 거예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제가 이 부대에 온 이유를 이제 깨닫게 됐는데, 사람들이 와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이제 그 당시 이제 직책이 근무지원과장, 그래서 근직과장이라고 했는데, 근직과장님 진짜 우리 단장님만 보면 기독교도 싫고 교회도 싫고 막 너무 교회 이런 건 너무 싫은데, 근직과장님을 보면 그래도 교회라는 곳이 한번 좀 가보고 싶긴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제가 뭐 특별하게 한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저는 제 이익을 찾느라 사실 수십 통씩 메일을 보내면서 제 직책을 정해달라고 자리 만들어달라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이익과 관계없이 너무 힘든 곳에서 어려운 생활들을 감당했지만 그 자리를 이를 악물고 버티고 책임을 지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인생에.
그렇게 부대의 몇몇 사람들이 저랑 같이 교회를 다녔습니다. 물론 제가 제대할 때까지 계속 다니지 못했지만 몇 달이었지만 교회를 같이 다녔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 일하는 거에 원동력이 됐어요. 내가 일을 이렇게 책임지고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는구나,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이 되는구나, 이걸 느낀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책임지라는 게 뭐 가족 직장 다 내팽개치고 막 기도원 가가지고 이단들처럼 교회에만 모여서 그렇게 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메뚜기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찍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자리에서 책임지기 어려운 그 상황, 거기에 머물러 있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그 책임을 감당할 만한 공급을 내가 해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럼 우리 삶에 이제 생각해 봐야겠죠. 내가 책임질 자리는 어디입니까? 각자에게 책임져야 할 자리가 다 있을 거예요. 그럼 그것을 책임질 때 어려움이 당연히 있어요. 절대 쉽지 않아요. 그 자리를 책임지는 게. 그런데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공급해 주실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라는 거죠. 이게 말은 참 쉽습니다. 말은 참 쉬워요. 어느 단체나 가정이나 직장이나 내가 책임질게. 말은 쉬운데 문제는 우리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면 내 인생은 누가 책임져 주나? 그 힘든 일들을 책임질 때, 그, 그 고생을 할 때 내 인생은 누가 책임지나요? 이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내가 회사에서 혼자 독박 다 쓰고 야근하고 있는데 그럼 내 인생은 누가 책임져 줍니까? 오늘 본문 이게 앞부분을 보면 좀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십사 절에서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이 얘기를 하거든요. 돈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 재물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 근데 이십오 절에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어지지가 않아요. 돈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사랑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말이 좀 이상하죠. 근데 이 구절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가 단순히 돈과 하나님 중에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살아야 되라는 단순한 의미가 아니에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선택, 재물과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신 그 선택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돈이냐 책임이냐, 성공이냐 하나님 뜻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삶에도 두 가지 선택지가 똑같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돈과 부귀를 가지고 계신 분이셨어요. 누리실 수도 있는 분이셨어요. 내가 이걸 유지할 거냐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거냐, 우리와 똑같은 선택지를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뜻을 선택을 하셨죠. 우리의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질 수밖에 없었던 그 죽음이라고 하는 죄에 대한 책임을 예수님이 대신 감당하시는 선택을 하신 거예요. 돈과 부귀영화를 선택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책임지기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생각을 안 할 수 있냐면, 안 해도 되냐면 내 인생을 내기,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해도 돼요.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삶을 대신 책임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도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이미 약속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가 그런 뜻인 거예요. 이십사 절은 너 돈 섬기지 마, 하나님 섬겨야 돼. 그렇게 해야 내가 공급할 거야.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과 하나님 중에 이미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이 있고 이 말을 하고 있는 나 예수가 그 사람이다. 이걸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인 우리를 선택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 사실을 온전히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남들이 지지 않으려고 하는 책임을 질 때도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남들은 피하고 있는 그 일을 내가 책임질 때도 자유로울 수 있어요. 내가 혼자 책임져야지라고 한 생각하면 자꾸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좋은 결과에 자꾸 매달려요. 이걸 내가 책임지니까 좋은 결과를 얻어야 돼, 좋은 결과를 내야 돼. 그럼 이제 부담스럽습니다. 그 부담감 때문에 사람들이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러죠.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책임을 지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내 인생을 이미 책임져 주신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럼 예수님께서 이미 내 인생을 책임지셨고 내가 책임지는 자리에 머무를 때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분명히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그 자리에 머물 수 있는 확신이 우리에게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가 책임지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십시오. 그게 가정이든 직장이든 학교든 학원이든 모든 관계에서든지 내가 책임져야 할 자리가 있다면 거길로 주저 말고 들어가십시오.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책임지셨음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책임의 자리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의 자리를 경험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 공급해 주심을 발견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책임의 자리, 어떤 위협이 오더라도 하나님이 선하신, 선한 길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시고 안정과 평안과 걱정이 사라지는 그 경험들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아서 야외 예배를 함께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또 특별히 짧지만 책임져야 할 자리가 무엇인지, 내 삶에 책임지고 맡아야 될 자리가 무엇인지 우리가 같이 고민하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머무르게 하실 때 그것을 힘들다고 피하고 고통스럽다고 피하고 내, 나 때문에 뭔가 잘못될 것 같다고, 나 때문에 내 선택 때문에 뭔가 무너질 것 같다고 생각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이미 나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생명을, 나라는 존재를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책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 서 있음을 기억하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셨으니 내 인생의 모든 선택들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확신하면서 오늘 내게 주어진 책임져야 할 자리가 있다면 책임지고 그 자리로 나아가고 그래서 그곳 가운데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실 주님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요.